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 말씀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리를 사랑하면 거짓을 따르지 않습니다. 입니다. 2장 말씀에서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을 교정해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성도들과의 만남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남의 장소가 어디라고 했습니까? 네, 공중이라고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는 이 공중재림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일상생활도 그만두고 하늘만 쳐다보는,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성도들이 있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3절 말씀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현혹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 배교하는 일이 일어나겠다. 멸망의 아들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멸망의 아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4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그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 더 높인다고요? 하나님보다 더.
네, 이 멸망의 아들, 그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요? 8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예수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11장 4절 말씀과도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1장 1절과 4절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멸망의 아들은 예수님에 의해서 존재의 소멸을 당하게 되고 사람들에 대한 영향력, 그들을 유혹한다든지 악한 길로 빠지게 한다든지 이러한 영향력을 완전히 완전히 상실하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미혹의 역사를 허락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 거짓과 불의를 따르는 길을 좋아하는 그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진리이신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의 시간을 허락하신 분도, 이제 다가오고 있는 종말의 시간을 준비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종말의 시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온전한 믿음 가운데 맡겨주신 복음사역을 더욱더 충실히 감당하면서 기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이 세상 가운데서 주님을 모시고 살지 않았다면 저희들은 불의를 쫓는 그 대가를 받게 되었을 텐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맡겨주신 복음사역들 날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종말을 바라보며 더욱더 저희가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